반갑습니다. 찾아가는 방송 한중일 채널입니다. 오늘은 부산 남포동 중심가에 왔습니다. 여기 유명한 집이 있다 해가지고, 예, 일식집인데요. 오늘 여기 와서 코스 요리를 한번 시켜보고 맛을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 문을 이리 열고 지금 오전 시간이 돼가지고 손님 별로 없네요. 6시쯤 됐는데, 아, 사장님이 계시네. 이 집에 음식이 그리 잘한다 해가지고 우리가 일부러 왔습니다. <laughs> 사장님 오늘 좀 맛있게 해주세요. <laughs> 예.
네.
코스 요리 시키는데, 아, 벌써 음식이 들어왔네요. 아, 예. 아, <laughs> 야, 이제 기본 세팅이고, 이 집이 그 유명한 게 한우 가지고 이렇게 또, 데리야끼 해서, 그걸 보면 뭐라죠? 일본말로, 야끼라나 불로 구워서 준다고 하네요. 아주 좋습니다. 그 시설을 조금 이렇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방도 있고, 가에 또 홀에 또 앉을 수도 있고. 옛날에는 번호표 들고 이 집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뭐, 조금 더, 뭐, 진짜, 진짜 가성비 좋다.
가성비 짱입니다. 가성비 짱.
이야, 이봐라, 고기 때깔 봐라. 이야, 좋네. 그래가 둘이 왔었잖아, 그지? 7만원, 좋지, 그지?
아,
역시 소문대로네, 이 집이. 아, 고기 맛있겠다, 야.
I love 부산이다.
I love 부산. <laughs> 야, 고기 색깔 좋아요. 이제 됐어. 아, 안창살.
요건 안창살이고요.
예, 예.
이건 눈꽃살.
아, 누구살.
요거는 갈비살인데요.
예, 예,
네네.
구워가 소금을 찍어 먹어도 맛있고,
예. 네.
예, 예.
한 반 정도는 구워서 카레
아, 예.
예, 예.
소스에 다른 집에는 없는데 묻혀서 다시 한번 구워요.
예, 예. 아.
그러면 양념갈비 돼요.
이야, 그렇습니까?
네네.
야, 근데 사장님 오늘 회도 종류를 우리한테 한 7가지 종류 줬는데 맛을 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구로까지 했어. 이, 저기, 이 고기도 육류도 그렇네.
가성비 최고입니다.
<laughs> 여러 가지 맛을 낼 수 있도록 있잖아요.
어우, 좋네요.
그지? 요즘에. 사장님 자주 오겠습니다.
그런 맛집이네요.
아예 감사합니다.
형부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마스크 벗으시고 우리 회원님들한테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자주 오시라고.
반갑습니다.
예, 예, 예.
가성비 대한민국에서 짱입니다.
야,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아, 분위기 좋다.
네, 뭐 드릴까요?
예, 예.
예, 살려드릴게요.
자, 우리가 먹을게요. 저쪽에 안 가보있어.
예, 이제.
오늘 토요일이 되니까 많이 바쁘시네. 손님들 막 들어오기 시작한다, 지금.
예, 예.
아, 이거, 참.
일단 탁주 한잔 하시고.
<laughs> 아, 그러지.
<laughs> 자, 건배.
야, 오케이.
예, 예.
아, 그 고기가 때깔이 좋네.
아담하고 참 겨울에.
좋아. 가성비도 좋다 하고, 사장님이. 저 양반이 딱 보니까 사람이 남자답게 생겼네, 사장이.
네, 그지.
야, 양심적으로 생겼어.
음.
이 집은 앞으로 손님 맛있지?
야, 맛있다. 네, 맛있어요.
착색 못 찍어자.
어우, 좋아요, 좋아.
한 번은 못도 이름 모여야 되는 거야. 야, 그래. 좋았어.
근데 이게 다 나온 게 아니래. 또 식사 또 나온대.
야,
야, 그러니까 끝내주죠.
네.
좋아. 이 불판이 이쁘잖아. 아기자기하게, 그죠?
이게, 이거 뭐?
그래, 어? 좋다.
드세요.
생선에도 7가지 맛보고, 고기도 종류가 몇 가지, 한 종류, 두 종류, 네 가지 종류네. 갈비살부터 해서 스테이크까지 해가지고. 아, 이 집 너무 좋다. 아, 이게 좀 타는데. 이 불판이, <laughs> 우리 일본 있을 때, 일본 식당 가면 딱 이 불판 주거든. 그대로 주네.
야, 맛있겠다.
아기자기하게. 아, 맛있어.
자, 드시죠, 드시죠.
아. <laughs> 여러분, 제가 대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는다. <laughs> 사장님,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